어제 엄마 청소한다고 유준아. 엄마 빨래 완전 다 줬고 어제 집 청소도 깨끗하게 한다고 엄마 잠을 조금 늦게 잤거든. 엄마 조금만 더 잘게.
아니야.
음, 유준이가 유준이 옆에 있을게. 유준이가 놀고 있어. 좀 기다려줄 수 있어?
응.
고마워.
여기 아야 있어.
어디?
여기 아야 있어.
어, 어디?
콩댕이 아야 있어.
궁뎅이 엄마는 호해줄게.
여기 아야 있어.
응, 엄마 좀 이따 더 호해줄게.
왜?
이거 보고 피아노래.
진짜로?
어. 난 피아노라길래 뭐 이렇게 해서 피아노인 줄 알았는데 이 봐봐.
우와.
진짜 피아노처럼 생겼어.
유준아.
상상력이 와.
대단해, 우리 유준이.
유준이가 이거 상상한 거야?
또 아직도 피아노야 이거.
어, 피아노야.
그럼 공룡 소리는 뭐야?
이거.
맞아요.
아, 공룡 소리?
그 낮은 음.
어.
짝대기.
어, 짹짹이?
짹짹이 소리는 끝에.
<gasps> 열기구.
여기고.
유준이 열기구 타봤어?
응.
열기구 타봤어?
응.
언제 타봤어?
부산에도.
부산에서 열기구 타봤어?
어.
진짜 타봤어?
회전목마에서 여기가 타봤어.
아, 진짜?
어.
이모는 또,
다 기억하고 있다고.
여기고, 여기가 무서웠어.
우와. 헉, 무서웠어?
응.
왜냐면 아빠가 엄청 빨리빨리 돌려서 유준이 울었거든.
어. 아, 그럼 또 타고 싶어?
사타.
살짝? 아, 조금 타고. <laughs>
눈 기도해 빨리.
유준아, 봐봐. 여기다 귀 대봐. 아빠 심장 소리 나지? 두근두근. 우와, 엄청 빨리 뛰네? 여기 느껴져?
응.
두근두근하지? 여기에 심장이 있어, 유준아, 심장.
심장?
어, 심장. 여기 안쪽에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심장이 있어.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유준이도 있고.
선생님아?
응, 현주 이모도 있어, 심장.
치유의 모드?
지우 이모도 있어.
사부의 모드?
어, 하프 이모도 심장 있지?
치유야.
소리 나지? 두근, 두근, 두근. 그치. 한 번 더 들어볼래?
아니, 이거 무서워.
왜? 뭐가 무서워? 한 번 더 설명해줘봐. 뭐라고?
세계 전지면 아빠 머리도 있어.
어, 세게 던지면 아빠 맞을 수도 있지.
사자 뭐야 보자.
어, 살살 굴려보자. 우와. 우와. 우와.
뭐 축구 사야
우와.
와, <laughs> 축구 잘하네. <laughs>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이야, 이제 축구선수 할 거야?
응.
이야.
엄마 여기 누워.
아, 또 안으려고? 누나 엄마 안아줄 거야?
응.
안아줄 거야, 안 안아줄 거야?
하나 거야.
니는 왜 이렇게 올라와 있냐?
가지마. 안 돼. 못 가. <laughs> 못 가, 못 가. 안 돼. 못 가, 못 가. 절대 못 가. 못 가, 못 가. 뽀뽀해줘, 갈 수 있어. 뽀뽀해줘. 고마워. 자, 가.
응?
이거 하려 해야 돼요.
아니 돼요.
해야 돼요. 엄마가 빨리 끝낼게. 한 다섯 번만 끝낼게. 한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세 번, 세 번. 목이 너 지금 새까매.
어, 하지 마, 하지 마.
싫어할 거야.
하지 마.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아, 하지 마.
할 거야.
하지 마.
유준이는 여기 못 들어가서 수영복 입고 들어가야 돼가지고 손으로 만지고 있습니다. 이거 하루에 두 번 나오는데 수질 검사를 나올 때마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재밌었어? 이렇게 뛰어 뛰어! 하나 먹고?
두 개.
하나.
하나, 둘, 하나.
아까 하나라고 했잖아. 하나 먹고 집 가서 먹는 거야. 너 다섯 개 먹었어 이전에. 알았지?
유준아, 너 엄마랑 약속했지?
아니야, 하나. 유준아. 잠깐 차려, 차려, 차려.
세 개 먹고, 세 개 먹고 군쟁이에 넣어야 돼.
아, 왜 자꾸 늘? 왜 자꾸 늘어나? <laughs> 두 개.
두 개, 세, 두 개, 세 개, 네 개,
두 개. 두 개. 너 계속 말 바뀌면 안 돼.
약속하면 어길 수 없어.
약속?
네 개,
안 돼.
두 개, 세 개,
안 돼.
개.
우와. 그치.
아까야, 아까.
응. 유준이 아가야?
응,
아빠가 먹여주니까 유준이 아가 된 거 같아?
응.
그치.
아가야, 아가.
아가 때 아빠가 맨날 밥 먹여줬지. 자, 고기랑 이것도 꼬부셔 먹어. 우와.
아까.
음, 아가야. 우리 아가 많이 먹어. 우리 아가 잘 먹네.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유준이 찍어볼게.
사투리 아닌가?
유준이
유준이 찍어볼게. 우카콩 귀여웠어.
들어갔어?
응, 우카콩.
오각형?
응, 여기 뒤에도.
거, 그거는 못 꺼내, 유준아.
그네?
어, 그건 진짜 못 꺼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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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기다려봐. 아빠가 안고 가서, 응, 시소를 타고 있지, 여기 지금.
치료전에
회전목마 타고 싶으면, 어, 응, 그치.
식구 다 같이 하면 너무 재밌지. 혼자 하면 너무 재미없어.
그치. 혼자 하면 재미없고, 시소는 같이 하면 재미있지. 근데 이제,
엄마가 치카치카 도와주네.
음, 엄마가 <laughs> 치카치카 도와주네? 그런 다음에 아빠랑 이렇게 장난을 쳤어.
<laughs> 오늘 유준이가 제가 일어날 때까지 옆에서 누워가지고 기다려줬어.
응.
고마워.
응.
빠빠.
먹태가 가장 씩씩할 때 유치원 가는 발걸음. 아주 신난 발걸음. <laughs>
저는 지금 애기들 책 사러 왔어요. 내일 원이네 만나는데 원이네한테 책 선물 하나 하려고. 원이가 요즘에 중장비에 빠졌대요. <laughs> 유준이가 이제 겪는 그 시기를 원이도 겪게 된 거니까 유준이가 잘 보는 책이랑 그리고 유준이가 읽을 책도 한번 보려고 오랜만에 서점을. 나도 책을 안 읽는데 애기들 읽혀주려고 사네. 유준이랑 자주 오던 수유실 유모차 주차되던 거 좀 보세요. 추억 돋는다.
구운 감자 깎간데?
구운 감자?
어, 구운 감자?
구운 감자도.
자, 유준이 이거 좋아?
응.
자, 우와, 좋겠다. 유준아, 깎아 맛있어?
응.
유준아, 아빠 깎아줘서 좋아?
아.
<laughs> 선생님한테 얘기해줬어?
응.
이야, 잘했네. 유준이 결혼식 가서 꽃다발 들고 간 거 얘기해줬구나.
응.
아, 잘했어.
저 지금 밥 먹으러 왔거든요. 책 뭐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원이 줄 책은 유준이가 너무 잘 봤던 이거 기차. 왠지 이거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샀는데 최근에 좀 핫한 책이었는데 요거였어요. 백 층짜리 집. 원이가 나무랑 숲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원이는 이걸로 샀고 유준이는 그냥 백 층짜리 치즈 돈가스 주문했어요.
잘 잤어? 여기 어디야?
응.
엄마 왔다는데?
엄마.
어, 엄마한테 가볼까?
어, 뚜뚜뚜.
응?
유준아,
엄마 있네?
잤어?
응.
잘 잤어?
준아, 잘하고 와.
응. 잘하고 와.
유준이 오기 전에 얼른 미역국을 좀 끓여놓으려고. 어, 유준이 왔어? <laughs> 이제 계단 가지고 왔어? 아빠 밥하는 거 보려고?
밥 같이 따라고.
아, 밥 같이 뜨려고?
네 같이 하는 거.
어, 현주 이모 같이 했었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했어.
어, 했어? 그렇지, 시금치.
누준이 많이 먹어.
여기다 놔. 어, 여기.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음.
<laughs> 자, 이만큼. 자, 유준이가 해, 유준이가. 그렇지, 됐다.
됐어. 이제 됐어.
이 정도면 됐어, 됐어.
우와. 이 정도면 됐어? 오케이.
지금 유준이 집에 데려다주고 운동 갑니다. 운동 오늘 웨이트는 못할 것 같고 유산소만 좀 하다가 오려고요. 유준이가 이제 몬테소리를 아기 때부터 다녔거든요. 너무 집중을 못해가지고 선생님한테 피드백 받았는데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집중의 문제라기보다는 생활에서 유준이가 할 수 있는 걸 저도 많이 같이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요즘에 좀 너무 뭐 바쁘다는 핑계로 아니면 피곤하다는 핑계로 다 제가 하고 유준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그냥 뭐 빨리빨리 한다고 이제 아, 유준 너 너무 뭐 느려, 엄마가 다 할게 이러면서 이제 제가 뭐 다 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루틴이 좀 망가진 그게 느껴져서 자기 주도로 <laughs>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같이 하려고요. 모든 문제는 나에게 있었어. 그냥 이 시기에 제가 좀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서 잘 케어를 해보겠습니다. 아, 따마 이게 부모가 되는 게 어렵네.
맛있다.
맛있어? 그 미역국 아빠가 끓인 거야, 유준아.
구인 거야?
어, 아빠가 유준이 올 때 아빠가 미역국 끓이고 있었잖아.
아. 아!
맛있어?
아! 매운 거 없다, 누누 이거, 이거? 괜찮아, 이거?
응, 괜찮아.
이거, 이거는 매워?
어, 이거는 매워. 이거는 매운, 음, 이거는 매운 김치야.
매워?
그래서 이건 아빠만 먹는.
아, 아유, 아유, 아윤들은 먹, 먹을 거야, 이거?
응, 맞아. 어른들 먹는 거야. 유준이도 다 크면 먹을 수 있어.
그만?
유준이 얼른 커서 아빠랑 매운 거 많이 먹으러 가자.
응? 매운 거 주세요. 주세요.
유준이 매운 거 먹어볼래?
응, 응, 응,
한번 먹어볼래? 진짜로? 조금만 먹어볼래?
어,
조금만? 진짜 조금만. 근데 이거 너무 매우니까 아빠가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줄게. 준비됐어? 먹어봐. 맛있을 거야. 안 먹어볼래?
응.
알았어. 먹고 싶으면 얘기해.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밥이 너무 맛있어서 우는 아기. 어, 유준이 연기해도 되겠다. 우와. <laughs> 이건 또 어디서 배웠어? <laughs> 야, 넘어자사. 아빠랑 축구하자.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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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이거.
요걸로 해야지. 공 하나로 하는 거야, 축구는. <laughs> 오오오, 뺏었어, 뺏었어. 뺏었어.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알겠어.
자, 패스!
아까 여기 뒤에 있었네.
그것도 어디서 찾았어?
응?
아빠랑 가위바위보 해야지.
하나만 줄래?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아빠가 이겼네. 응.
주대야, 누누이 거야.
응. 가위바위보. 아빠가 이겼네.
주디, 주디 거야.
응. 응. 너 뭐야 그거? <laughs> 아, 또 잡아. 먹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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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대.
오늘 오전은 수업이었는데 지금 와서 삼십 분 쌤 시간 있다고 하셔서 후딱 받기로 했습니다.
뭐라도 나오면 어디예요, 그죠?
에.
너무 감사합니다. 네. 내일이 촬영이라고 또 시간 짬내서 어떻게든 또 하겠다 이런 마음을 또 오신.
너 거기 어떻게 들어왔어?
아빠 문 열어주세요.
유준아, 뒤에 뒤에 돌아봐봐, 뒤에.
여기 있죠.
그렇지. 밑으로 들어 들어 들어. 그렇지. 그렇지. 어.
문 열어주세요.
팔 아래로 내려봐, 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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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탈출. <laughs> 탈출.
공이 왜 이렇게 많이 널브러져 있냐? 엄마가 이제 이렇게 하면 유준이 저기 공 하나씩 여기 넣어줘. 빨리. 빨리 모두 제자리 할 시간. 모두 제자리 해! 빨리!
아니야.
그만해. 모두 제자리에 빨리 공. 공 넣어. 다 넣어 빨리. 봐봐, 유준이 할 수 있잖아. 그치? 공 가지고 놀면 모두 제자리 해야 되지? 일로 와, 엄마 하나 줄게. 유준아, 봐봐. 유준이가 가지고 놀면은 정리정돈 해야지, 그치? 이거 누구 장난감이야?
유준이 장난감.
유준이 장난감이지? 근데 만약에 유준이가 모두 제자리 안 하면 유준이 거 아니지, 그치? 이거 누구 다 줘도 돼? 다른 사람 줄까?
아니.
그치? 유준이 거면 유준이가 끝까지 책임지고 다 놀고 나면 여기다 정리정돈 하는 거야. 알았지? 유준이 잘했어. 하이파이브. 예, 이제 이제 가지고 놀 모두 제자리 할 수 있겠지? 유준이 최고.
팔베개.
발베개 할까? 일로 와.
팔베개.
응, 일로 와.
저희는 지금 미역국이랑 밥이랑 이렇게 김이랑 멸치랑 해서 먹습니다. 요거는 유준이가 담근 건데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먹고 남은 거는 이제 버리려고요.
음.
좀 오래돼가지고.
근데 언니야랑 형부도 맨날 하루 일과가 똑같아서 일상이 막 그렇게 재밌진 않, 않겠다.
음. 재밌진 않지만 심심하진 않지. 심심한 일 틈이 없어.
아, 인정, 인정, 인정. 내가 며칠 있어 본 결과.
유준이 낳고 나서 아 심심하다 오늘은 뭐 하지? 라고 생각해본 적 한 번도 없어. 말이 고분고분하게 잘 들어주는 게 아니다 애가. 애기다 보니까 어, 내 맘대로 안 되고 자기 생각대로 하려고도 하고 이러니까.
내 맘대로 안 되지.
아 몰라, 소리를 안 지를래 안 지를 수가 없어. 유준아 얼른 나와, 엄마 가야 돼 이렇게 해서 그걸 내가 한 여러 번 얘기했다.
응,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그럼 엄마 먼저 나가 있을게. 나와 이러면 이제 보통 내 따라 나와. 나 아까 안 나오는 거야 아침에.
응, 응.
나와! 이랬거든 내가. 조유준 나와! 울면서 있다 이거 엄마 겁에 질려가지고 이러면서 뛰어오네요. 엄마가 나오라고 하면 나와 이러면서 갔다 와서 놀자 이런가.
응.
네. 챗지피티랑 겁나 대화했어. 이십팔 개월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하루 생활의 루틴은 뭐가 있을까 이러면서 신발장 정리하기, 옷 자기가 걸어두기, 가방 걸어두기, 손 스스로 씻기.
뭐가 있다던데. 응. 음. 응.
많아.
음.
많은데 모든 부모들이 똑같을 거야. 할 수 있는 건 알지만 답답하고 너무 느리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내가 하고 말지. 근데 그 선생님이 느려도 얘가 할 수 있는 버릇을 들여야지, 얘가 할 줄 알아야지 나중에 엄마가 시간 없어 빨리 와 해도 빨리빨리 할 수 있다 이 말이지.
어. 음. 음.
지금은 얘가 느-, 능숙하지도 않고 손 씻을 때 거품 하나 짜는 것조차도 느린데 그걸 엄마가 빨리 해 이렇게 한다고 해서 걔가 빨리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얘가.
음. 그치.
그러니까 듣고 보니 이게 다 내 잘못인 거야.
어, 어.
그래서 오늘 되게 나 자신을 되게 스스로 반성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운동했지.
이해가 되돌아봤네.
어.
아빠랑 같이 김 깎아 먹었어?
응, 어제 먹었지.
어제.
거기 이거 다 먹었잖아. 그거 뭐하러 들고 와?
뭐야 이거?
재밌게 놀고 와, 알았지? 친구들이랑.
안녕하세요. 이거 뭔데? <laughs> 유준이 데리고 저희 행사장 갔다가 이제 원이네 만나러 갑니다.
귀엽죠?
내 신발 귀엽다.
아, <laughs> 내 커피 귀엽죠? 어, 내 손 진짜 커 보인다.
그치. 살짝, 살짝.
안 그래도 내 손 크긴 큰데.
유준아, 밥 세 그릇 먹었어?
나 진짜.
잘 안 보여. 있는 걸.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엄마 아빠 일할 동안.
촬영 다 끝내고 여기 밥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표정이 왜 바뀌냐?
엄마 손도.
엄마랑 어제 약속했지? 울지 않고 얘기하기로. 말로 얘기하는 거야.
말로
어, 천천히 얘기해주면 엄마가 다 알아듣지.
안아주세요.
어, 그리고 또 뭐 닦아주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해주세요. 어, 이렇게 천천히 얘기해.
주세요.
조유준 오케이? 대답.
네.
어, 맞아.
손에 도착했다.
어, 원희도 왔어.
이제 가자.
얼른 가자, 우리.
얼른 가자.
어.
산에 차오니까 손 닦고 가자. 내가 먹어요.
<laughs> 안녕.
안녕. 이충이야.
벌써 힘들죠?
유준아, 어때?
어...
어머나.
나무도 있고. 와, 여기 좋다.
어머나. 유준아, 신발 벗고, 신발 벗고, 신발 벗고. 엄마 아빠 신발 벗었지? 신발 정리하고. 그렇지.
아, 여기 아파. 아, 괜찮아.
어디, 어디? 아이씨. 눈 쪽엔 최대한 바르지 마, 이거. 좀 따가워.
됐어?
그렇지. 다리 첨벙첨벙.
하나도 여기 뛰어가.
아, 좀 더 갈게.
아빠,
아빠 여기 뛰어가.
엄마 이모랑 잠깐 얘기한대. 둘이 손잡고 상어 잡아. 드, 드디어 둘이 손잡았어. <laughs>
누준이 거야.
이거 원희 건데, 유준아? 유준아, 비 온다, 비 와.
어디 건데?
아우, 뭐 수영장 올 때마다 비가 와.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우와, 악어다. 너 혼자 제일 오랫동안 있었어. 네가 제일 오래 놀았어 지금. 봐봐, 다 갔지? 아무도 없지? 그치?
비가 진짜 엄청 많이 내려요.
자, 수영 끝!
그냥 끝.
치카치카 하고 있어?
응.
이를 잘 닦아야지. 아빠가 닦듯이 유준이도 닦아봐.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야 이에 있는 충치들, 개미가 다 없어지지. 그치? 그렇지! 그렇지! 어이, 잘한다.
엄마 누준이 다이해.
그렇지! 그렇지. 음, 돼. 에휴. 아, 다 했다. 박수! 박수! 에이, 장난꾸러기야. 저 핸드폰을 이렇게 세워놨어요, 지금.
세훈이한테 이거.
어, 유준이가 세워놨어?
이거.
맞아.
응, 눌러.
형 존나.
에.
응.
기분 좀 보세요. <laughs> 지금 얘, 얘 때문에 지금 화나신 분.
B C
반짝 차는 별. 유준이 에이비씨 문풀이 할 때 반짝반짝으로 바꾸면 돼.
A.
짝, 반짝, 짝, 그.
사장님 아니야.
유준이 안녕.
안녕하세요. 해줘. 문도픽사 왔어요.
엄청 큰 공이다.
어, 유준아 풍선, 풍선 봐봐. 원아, 들어가 볼까?
우와. 만지지 말고 보기만 하는 거야. 눈으로만 보는 거야.
아까 여기 선생님이 만지지 말고 눈으로만 봐요라고 했어.
알았지? 음, 이놈 한다.
알았지?
유준아, 원이 하나 더 줘. 원아 고마워 해야지. 고마워.
나도 나도 여기다.
라따뚜이 저기 있네, 저기.
나도 여기다.
<laughs> 와, 오, 어지러워.
아, 니모잖아.
니모야, 니모.
니모.
응.
네네네 주세요. 네네네 주세요.
<laughs>
저희 지금 가고 있는데 와, 타자마자 바로 기절했습니다.
타자마자
고생했다. 오늘 진짜 어제 오늘 아빠들이 고생했어요. 아빠들 리스펙. 너무 묻었어.
어서시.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T.
응. 응, 빨리 불러도 돼. 그렇지. 잘했어. 완성했어, 유준이가.
오늘은 립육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혼자 잘 노네요. 얘도 집에 와서 자기 장난감이 있어서 그런지 잘 노네. 아니야, 유준아. 엄마 진짜 엄마는 여기 있어.
아니마.
아니야, 아니야. 그, 그거는 그 아빠 영상 정리하면서 유준이 이름 부른 거야. 진짜 엄마는 여기 있어, 유준아.
이건 누가 했어?
우준이가.
유준이가 했어? 또 왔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음.
맛있죠?
맛있어?
응.
어. 좀 너 진짜 잘 먹는다. 반찬 다 먹고 메추리알 또 줬어요.
고물도 먹었어. 엄마한테 보여줄 거야.
아니야. 엄마 자고 있.
이거 봐봐, 다 먹었다. 엄마, 이거 봐봐, 다 먹었다. 엄마,
여보, 잘했어, 그래.
잘했어.
엄마, 이거 봐.
어.
응, 잘했어, 잘했어, 유준아.
<laughs> 잘했어, 유준아. 일로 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 쏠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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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 그렇지. 와, 머리 감네, 유준이. 우와.
가지마. 가지마.